네, 안녕하세요. 무전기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62의 키패드 잠금 방법 영상인데요. 어, 키패드 잠금은 실수로 무전기 설정을 변경하지 못하도록 매, 어, 임의로 설정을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어, 일단 키패드를 잠금을 하려면 무전기를 켜주시고 키 잠금 표시 아이콘이 표시될 때까지 메뉴를 길게 누릅니다. 메뉴 버튼이에요. 메뉴를 길게 누르시면 네, 이렇게 자물쇠 <clears throat> 표시가 생기면서 키패드 잠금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잠금 모드일 때는 무전기를 켜고 끄고 볼륨 조정, 통화음 수신, 송신, 비상경보 전송, 채널 모니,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다른 모든 기능은 잠겨 있습니다. 어, 메뉴 잠금을 누르고 키 잠금 표시기가 더 이상 표시되지 않을 때까지 계속 눌러서 무전기 잠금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무전기 잠금을 해제하려면 메뉴 버튼을 다시 길게 눌러주시면 이 자물쇠 버튼이 없어지면서 키패드 잠금이 설정이 해제됩니다. 네, 지금까지 모토로라 T62 키패드 잠금 설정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전기티비는 앞으로도 다양한 무전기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